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장지선 양을 네, 안 입고 있는다는 걸. <laughs> 왜 굳이? 왜 굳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커밍아웃을 했고요.
왜 아라 누나는 입고 입으세요?
네. 아니요. 저는 이제 제가 올려놨던 영상이 그런 언니 진짜 벗고 입는다고? 이 영상이 얼마 전에 220만 뷰가 돌아왔어요.
응.
네. 정말 일반인들한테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일 수도 있어요. 이해를 못할 수도 있고.
그치, 그치. 이게 되게 생소하지.
네.
어떤 옷을 입는다는 게 속옷을 안 입고 운동을 한다고 하니까.
저희한테는 일상이 된 게, 그러면 일단은 빕에 도전했다는 건 여러분도 자덕?
음.
그쵸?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자주 안 가는 식당들 있지.
지하철.
그런 데는 되게 좀 이렇게 하고 뭔가 시선이 느껴지는데, 아, 빨리 한강으로 들어가고 싶다. <laughs> 왜냐면 한강 들어가면 내 세상이야.
다 나한테,
느낌? 분명히 상체만 보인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쵸.
본인은 이렇게 쫙 빼입고 나는 막 이런 거 입고 막 중랑 에디션 이런 거 입혀놓고 막.
나 근데
어?
계단에서 올라오면서 정말 생각을 한 게 너무 웃긴 게 이거 운동복이잖아.
응? 응.
근데 우리는 챙겨 입는다 하면 드레스나 휘황찬란한 예쁜 옷을 입은 게 이쁜 게 아니고 운동복을 입으면 예쁜 거예요?
저보다는 차려 입으셨는데요? <laughs> 이런 거보다 낫죠.
본인보다는.
아라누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장입니다.
네, 써니장님과 함께 오늘 어떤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날이 좋고 하늘이 화창한데 저희는 오늘 자전거를 안 탔어요. 이럴 때 혹시 불안하십니까?
불안합니다.
불안하십니까? 불안하십니까?
불안합니다.
왜 불안하시죠? 이렇게 따뜻한 햇살 아래서 이렇게 맛있는 음료 마시면서 과자랑 <laughs> 예?
음료예요?
예, 음료랑, 예.
확실해요?
음료 마시면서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것도 나름 좋잖아요.
좋아요.
불안하십니까?
아라 누나랑 함께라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네. 왜요? 같이 죽은 거니까. <laughs> 여러분 혹시 불안하십니까? 그러면 당신은
당신은 자덕. <laughs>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자덕력은 얼마나 충실한가, 충만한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근데 저 강아지는 제가 봤을 때 계속 짖을 겁니다.
아라누나.
사실 저도 가끔씩 도싸에 들어가서 조금 핫한 이슈나 재밌는 주제가 있을 때 한 번씩 글을 읽는데요. 주제가 이거였어요. 본인이 자전거에 미쳤다고 생각했을 때를 적어볼까요? <laughs> 생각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대회 전에 자전거 타는 꿈을 꿨어요. 그때 저는 진짜로 침대 위에서 페달링을 했어요. <laughs> 침대 위에서 누워서 페달링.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깨어나서 정말 웃겼어요. 나도 모르게 페달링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하고 있었어?
예. 중고장터를 보면서 물건 보고 나도 모르게 입금 중일 때 그럴 때 있었어요? 네, 입금하고 있을 때 중고장터에 살 게 없는데 계속 기웃기웃 거렸던 때가 있어요.
입금하고 있을 때? 그럴 때는 있죠. 필요 없지만 좋은 매물을 봤을 때 필요할 것 같아.
<laughs> 왜 뭔지 모르게 공감이 가지?
필요할 것 같아. 아니, 나는 다 고글도 있고 헬멧도 있고 자전거도 다 있어. 근데 보다가 좋은 가격에 좋은 헬멧이라든지 고글이 나오면 그 고글이 필요할 것 같아. <laughs>
뭔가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사람 많을 때 지나갈게요 하는 경우. 지하철에서 특히 붐빌 때. 근데 예전에는 제가 어떤 말을 하면서 지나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자전거를 탈 때 저희가 추월을 왼쪽으로 할 때 지나갈게요 하면서 자전거를 앞질러 나가잖아요. 그때도 지나갈게요를 하는데 실생활에서도 사람 붐비는 때 지나갈게요 할 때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실룩실룩해요.
맞아.
제가 자전거 탈 때 쓰는 용어를 여기서도 쓰는구나.
아라누나.
4년에서 4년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자덕이었습니까?
처음부터 자전거 아니었죠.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아니, 여자 집에 자전거 두 대가 있는 여자 집. 그것도 에어로 모델인가요, 둘 다?
한 대는 도그마 F8과 한 대는 BMC TMR01을 타고 있습니다.
네. 네, 그게 다 에어로 모델 아니에요?
이뻐서 샀습니다. 둘 다.
그렇죠. 다 근육근육한, 이 용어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laughs>
근육근육한 아가들을 지선이는 키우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자이언트 SCR 모델을 이제 입문용으로 사서 이제 타고 다니다가 처음에는 진짜 뭐 자전거 1,000만 원에 투자하고 그런 사람들 봤을 때 와, 저 놈이다.
네.
<laughs> 놈이다 막 했는데 어느 순간 그런 자전거를 내가 타고 있더라고.
왜 어떻게. 네.
아라누나.
공감 가는 게 많더라고요. 밤샘 라이딩 할 때마다 살짝 미친 거 아닌가 생각은 듭니다. 저 자전거 진짜 좋아했을 때는 11시, 12시에 들어가는 거를 그냥 일상화 시켰던 것 같아요.
밤샘 라이딩.
일상생활에 12시까지 들어가고. 근데 지금은 그냥 빨리 타고 빨리 들어오자. 오히려 좀 변한 것 같아요. 꿈에서 상사가 자전거 못 탄다 갈굴 때.
<laughs> 너무 슬픈 꿈인데.
좋은 도로만 보면 자전거 가지고 와서 타고 싶다 생각할 때. 근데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일반인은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들으면 아, 쟤네가 진짜 자전거 미쳤구나. 아니, 자전거를 과하게 좋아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이 정도까지는 아니시죠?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거의 다 우리과 같은데.
우리 과인가요? 여러분은 우리 과인가요? 네? 저는 조금 덜 그러는데 자전거를 타고 나서부터는 일기예보를 그렇게 자주 봐요. 일기예보도 그렇고 주말에는 사실 바람을 맨날 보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아니, 우리가 무슨 기상캐스터도 아닌데 바람과 날씨의 영향을 <laughs> 많이 받는 운동이라 그런지 그렇게 예보를 자주 보고 주말 계획을 세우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다 그렇잖아요. 이게 월요일 되면 출근하는 이제 전철에서 이제 맨 처음 하는 게 이제 이번 주말 날씨가, 그러니까 이번 주간 날씨가 어떤지, 주말 날씨가 어떤지. 근데 주말에 비가 온다. 그러면 월화수목금 다 일단 자전거 타고 주말에 쉬는 걸로 바뀌던지. 특히나 이제 금요일 날 약속을 잡지 않아요. 저녁 약속을 잡지 않아요. 특히 술 약속.
그런 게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저희가 금요일하면 불금불금하고 이제 퇴근하고 바로 술 마시러 가고 이런 생활에 익숙했었던 20대였다면 자전거를 알고 나서부터는 금요일 저녁은 충전하는 시간, 주말을 위해서 주말에 자전거를 타야 하기 때문에 술은 무슨 술이야.
잡지 않아요.
공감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네, 네.
우리 같은 사람한테 막 금요일 날, 아, 술 한잔 해요 하는 건 실례야.
그니까 진짜 금요일날 술 약속을 잡으면 조금 부담스럽죠. 차라리 목요일날, 차라리 월요일날.
맞아, 목요일 날.
왜냐면 우리는 일요일날 몸을 혹사시킬 거기 때문에 월요일날은 조금 리커버리 하는 데이로 이렇게 정하는 게 알게 모르게 루틴이 된 것 같아요.
목요일.
너무 웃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막 아디다스 이렇게 막 티셔츠 하나에 막 5만 원, 6만 원 하는데, 아, 비싼데 하는데 막 저지 10만 원 세일한대. 와! 가서 사야 되고.
맞아. 저지 10만 원이면 또 저렴한 편에 속하잖아요.
아, 저렴한 편에 속하죠.
<laughs> 퇴근 시간 여친 기다리고 있는데 야근이라 뻥치고 잔차 타러 감. 아, 정말 이거 댓글 많다. <laughs> 이닦다가 문득 다리털 제모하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
아, 그거 많이 들었어요. 그 다리털을 제모하면 바람, 이렇게 저항이 덜 받는다고 해가지고 이걸 일부러 이제 제모한다거나 아니면 MCT 나가는 분들은 많이 제모를 한다고 들었어요, 저는.
저항을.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전거를 여성 라이더들보다 남성 라이더들 수가 많잖아요. 그럼 남자랑 이렇게 자전거를 탈 때 이상하게 눈이 다리로 먼저 가요. 그래서 다리에 이게 짧은 빕숏을 입으면 다리에 털이 있다 하면 아, 자전거를 별로 안 타시는구나. <laughs> 이렇게 판단이 예, 이렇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다리털이 있으면? 아.
근데 요즘에는 대회가 없다 보니까 다리털 관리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대회가 많았던 재작년이나 할 때는 정말 남자분들도 많이 밀었던 것 같아요. 네, 다리털 <laughs> 별거 아니지만 네.
다른 이야기지만 마루라고 이 동생이 이제 내가 하도 다리털 갖다 놀리니까 여기까지 오는 양말을 신고 오더라고.
아, 양말 여기까지.
<laughs> 네, 내가 다리털 좀 밀어 하니까. 근데 사실 남자분들이 다리털 미는, 네, 조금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네, 이거는 개인 취향이고, 네, 얼마나 좋아하느냐의 차이니까요.
밀기에는, 그치.
<laughs> 맞죠?
궁금한 게, 물론 저도 제모를 하지만은 그렇게 저항을 느낄 만큼의 그건 아니지만은, 중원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밀고 안 밀고의 차이가 있대?
네. 아니. 보여지는 그 깔끔함.
아,
근데 정말 생각해보면 이거를 저희가 말로 해본 적이 처음이라 남자 다리털 갖다가 이렇게 <laughs> 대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정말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예? 아니, 당연히 다리털 이렇게 길면, 네, 길면 기르는 거고 당연히 다리털 있는 건데 남자 다리털 같다 그러냐 하는데 그냥 조금 자전거 많이 좋아하면은 이런 이야기도 한다는 거?
지금 동호인이, <laughs> 동호인? 음.
<laughs> 너무 과한가?
근데 과하기보다는 왜 그러지 않아요? 막 보통 이제 사람을 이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특정 그 신체적인 뭐 스펙이라든지 그런 거를 얘기를 할 때 보통 아, 좀 호리호리하고 약간 뭐 이렇게 생겼어라기보다는 아, 이게 호리호리해서 약간 클라이머 상이야. 아니면 스프린터 상이야. 약간 왜냐하면 이게 스프린터면 이게 몸이 이제 딱, 딱 있고 이제 땅땅하고 어느 정도 이게 체격이 있는 사람 같은데 이제 클라이머다.
그러면 눈에 그려져. 힘이 좀 있고.
그러면 이게 호리호리하고 약간 마르신 것 같고 그러니까 막 보면 아, 언니, 저 사람 되게 말랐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와, 진짜 uphill 잘 탈 것 같다. <laughs> uphill, 사람이 뭐 인상이라든지 체형을 나도 어느 순간 모르게 그 클라이머나 아니면 <laughs> 그 자전거 체형으로 얘기를 하고 있을 때 내가 좀 자덕이구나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오, 사람의 체형을 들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이돌 바짝바짝 빼짝빼짝 마른 아이돌을 좋아했다면 지금은 다리에 하트 근육 있는? 뭔지 알아요? 하트 근육? 요거 근육을 뭐라 그러죠?
중원이는 하트 근육이 있어요?
아유, 하트 넘치죠. <laughs>
어머머머머.
뭐래?
아라누나.
는 사실 남자 뒤에 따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딱 보여지는 게 엉덩이, 다리. 아, 너무 <laughs> 야하게 들어가나? 그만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네. 근데 남자분들도 똑같지 않을까?
근데 뭐, 저는 이런 거 궁금해. 근데 문득 보면 이게 여자분들은 이제 빕을 입을 때 뭐 속옷을 입고 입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입지 않고 이제 패드가 있으니까 거기다 이제 입는데 이게 햇빛에 반사되면 이게 엉덩이 살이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닌데 이게 비춘다고 해야 되나? 비춘.
네.
아라누나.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장지선 양을 네, 안 입고 있는다는 <laughs> 왜 굳이? 왜 굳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커밍아웃을 했고요.
왜 아라누나는 입고 입으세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제 제가 올려놨던 영상이 그런 언니 진짜 벗고 입는다고? 이 영상이 얼마 전에 220만 뷰가 돌아왔어요.
응.
네. 정말 일반인들한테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일 수도 있어요. 이해를 못할 수도 있고.
그치, 그치. 이게 되게 생소하지.
네.
어떤 옷을 입는다는 게 속옷을 안 입고 운동을 한다고 하니까.
저희한테는 일상이 된 게, 그러면 일단은 빕을 도전했다는 건 여러분도 자덕? 그쵸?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네. <laughs>
<laughs>
아, 맞아. 이런 경우도 있어요. 쫄쫄이를 왜 입나 했는데 자기가 28만 원짜리 빕숏을 입고 있는 나를 발견했을 때, 그쵸. 초반에 모든 분들이 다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아, 어떻게 저런 옷 입어? 하면서 지하철에 쫄쫄이 입으신 분들 이상한 눈으로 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 저도 그랬어요.
근데 이게 이런 데서는 창피해, 솔직히.
네. 이런 데서가 어떤 데서죠?
그러니까 자전거 도로를 벗어나서
일반인들이 많은 자전거 외적인
<laughs> 일반인들이 많거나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자주 안 가는 식당들 그런 데는 되게 좀 이렇게 하고 뭔가 시선이 느껴지는데, 아, 빨리 한강으로 들어가고 싶다.
지하철.
<laughs> 왜냐면 한강 들어가면 내 세상이야.
다 나한테, 이건 일반 옷이야.
<laughs> 떳떳해.
그쵸.
거기서는 평상복이지만 이런 데서는 좀 약간 시선을 거둘 수 있는?
네, 인정합니다.
지금은 그렇게 막 신경을 쓰진 않지만은
이분은 쫄쫄이 입고 백화점 어떠십니까?
저는 아울렛도 많이 돌아다닙니다.
아, 예, 저는 못 돌아다니지만 아직 저는 아직 잘, 예.
<laughs> 쫄쫄이 입고 찾아가면 창피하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가끔 이제 중원이가 시청역에 쫄쫄이, 형광색 쫄쫄이를 입고 올 때마다 저도 깜짝깜짝 놀라면서 외투를 주죠.
왜 괜찮지 않아?
근데 중원이, 아니, 나 안 더워.
<laughs>
아니, 나 안 추워. 이러면서 다시 주죠. 아니, 아니, 그냥 추워 보여. <laughs> 예, 이런 경우가 있답니다. 알죠, 중원?
남친구 창피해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laughs> 근데 왜요?
그 형광색 옷이 좀 창피해요. 왜냐면 다 죽잖아.
형광색만 아니면 돼요?
예, 형광색만 아니면 돼요.
형광색 아니고 쫄쫄이면 돼요?
네.
아라누나.
이건 진짜 공통어죠. 야, 너 105야?
<laughs>
아니, 울 텐데? <laughs> 그쵸. 아, 이런 거.
저는 듀라예요.
네. 아, 근데 밑에 댓글이 있어. 누나가 야, 너 105야? 나 아니 울 텐데. 근데 밑에 누나는 <laughs> 옷을 사주려고 105 사이즈를 얘기했는데.
아, 105가 사이즈를 얘기한 건데. 아, 10. 아니, 나 물 텐데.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너무 웃긴다. 아, 이럴 수 있겠다. 우리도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이해했는데. 자전거를 몇 살 때까지 탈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왜요? <laughs> 왜요?
인공관절에서도 탈 거라고.
그렇죠. 인공관절을 해서라도 탈 거라고 이렇게 답변을 받았을 때 놀랐어요. 근데 인공관절이 없어질 때까지는 뭐 60대, 70대?
아니 근데 그걸 떠나서 아프지 않을 때까지는 탈 것 같아.
아프지 않을 때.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거지만은 계속 고통받고 아프면 더 이상 타기 싫을 것 같아.
아. 그쵸.
그래서 그 전까지는 관리를 이제 잘 해야겠다라는 게 생각이고, 응.
그래서 웨이트 하면서 건강하게 이렇게 체질도 바삭바삭 하는구나. 이선희가 천천히 달린다는 건 아직 저는 잘 그려지진 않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달릴 수 있을까요?
<laughs>
저희가 잘 모르겠지만 저희도 무리하지 않고 사고에 조심하면서 항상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타기 위해서, 안전하게 뭐래?
응.
<laughs>
항상 자전거라는 게 나만 잘 타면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그냥 늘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나 갑자기 생각났어. 제가 자덕이라고 느낄 때가 정말 그냥 자전거 체인 소리 있죠.
아, 그럼 한번 이렇게 돌아보자.
네, 체인 소리만 나면 어디 어디 무슨 자전거야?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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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덕이야? 막 이렇게 그냥.
맞아, 맞아. 그냥 어쩔 수 없어.
네, 네, 그게 정말 본능 같아요.
그건 자전거 타는 사람이라면,
그건 이제 죽을 때까지 그럴 것 같아요.
음, 타다 볼 것 같아.
어디선가 체인 소리가 들린다. 어디야? 네, 그런 안전하게 열심히 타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안라하세요.
안나, 안녕.